네, 23년 제34회 공인중개사 민법 기출문제 46번부터 50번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6번. 무권대리인 을이 갑을 대리하여. 자, 그러면 일단 간단히 한번 우리 표시 한번 해보죠. 갑이 본인입니다. 본인이고 을이, 자, 무권대리인이죠. 자, 대리해서 갑 소유 X 토지를 병에게, 병과 이렇게 거래를 한 겁니다. 얘는 이제 무권대리인이죠. 무권대리인. 자, 옳은 것 1번. 위 매매 계약이 체결된 후 매매 계약이 1번 이렇게 체결이 됐답니다. 그런데 갑이 X 토지를 누구에게? 정에게 매도했답니다. 그러니까 순서로 보면 얘가 2번이죠. 정에게 매도하고, 이전 등기를 얘한테 준 거예요. 정에게 이전 등기를 해줬다. 그러면 여러분 물권 변동은, 자, 등기가 있어야 변동이 생기는 것이죠. 그러니까 물권 변동은 등기 시부터 이제 있게 되는 거니까 소유권을 얘가 정이 취득하네요. 맞죠? 네. 그래서 이전 등기를 마쳤다면 설령 그러면 일단 이후에 갑이 을의 대리 행위를 나중에 추인하더라도, 그러면 자, 추인했더라도 정은 여전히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한다. 맞죠? 자, 이 그림에서 여러분 결국 물권 변동이 있으려면 조금 전에 뭐가 필요하다? 등기가 필요하다. 등기 있는 것은 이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추인과 상관없이 얘는 정상적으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겁니다. 얘는 맞는 거예요. 자, 2번. 을이 갑을 단독 상속한 경우, 여기에서 자, 뭐 부모였던가 보죠. 그래서 돌아가셨고 단독 상속을 했습니다. 을이 단독 상속을 했고, 자, 이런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본인 지위에서 추인을 거절할 수 있느냐? 아니죠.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 법률 행위를 할 때는 얘는 적법한 대리권이 있는 걸로 행동을 했어요. 마치 적법한 대리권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했는데 나중에 상속되고 나니, 상속을 받고 나니 본인은 처음에 사실 무권 대리였어 이렇게 하면서 본인 지위에서 추인을 거절한다? 그러면 나중에 추인 거절한다, 이것은 뭐가 전제된 겁니까? 나는 사실은 무권 대리였어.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거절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사람은 한 입으로 두 마디 하는 거죠. 전혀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앞뒤 말이 지금 다르잖아요. 처음에는 적법한 대리권이 있는 것처럼 했다가 나중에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주장하는 거니까 앞뒤 행위가 모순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지 말라는 원칙이 있었죠. 금반언의 원칙. 금반언의 원칙은 신의칙의 파생 원칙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법원 판례는 신의칙이나 이것 자체는 신의칙 또는 금반언 원칙에 반한다.
그렇기 때문에 허용이 된다, 안 된다? 예, 안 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3번. 갑의 단독 상속인 무는, 갑의 단독 상속인 무. 자, 여기서는 이제 무라고, 단독 상속인이 무가 있다 가정해 봅시다. 무는 병에 대해서 위매매 계약을 추인할 수 없느냐. 여러분, 이 무는요, 본인의 지위, 이 갑의 지위를 가지고 본인의 지위에서 추인하는 거 돼, 안 돼? 당연히 되죠. 그러니까 추인할 수 없다 하면 틀리는 거죠. 원래 본인은 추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독 상속인이 당연히 추인할 수 있는 거죠. 자, 4번. 병은 을과 매매 계약을 체결할 당시 을에게 대리권이 없음을 알았대요. 누가요? 이 병이 알았대요. 야, 무권대리, 너 무권대리잖아. 알았대요. 그러면 대리권이 없음을 알았으니까 얘는 악의의 상대방 아닙니까? 이 상대방이 여러분이 뒤에 보면 철회할 수 있다. 만약에 철회권을 가지려면 이 사람의 상태는 선의여야 됩니까? 악의여야 됩니까? 철회권을 가지려면 선의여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얘는 지금 악의 아닙니까? 악의이기 때문에 철회권이 있다 없다? 얘한테는 없다. 그러니까 철회할 수 없다로 돼야 되겠죠. 철회권이 없기 때문에 철회할 수 없다. 이렇게. 자, 5번. 갑이 을의 대리행위에 대해서 추인을 거절하면 을이, 자, 미성년자라도 이 병은 을에 대하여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민법 135조에 따르면, 자, 이 우리 무권대리인이 미성년자인 경우 미성년자한테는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민법 135조에 따라서 청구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